가보자, 가디언 페스티벌. 예. 얘네한테 거는 거야. 이제 내가 돈을 10만원 거는 건데 100이면은 격려하기. 뭐 어떻게 하는 게 이렇게 끝이요? 걸었어. 6분 뒤에 시작이라고? 야, 뭐 이렇게 오래 걸려? 기다리면 되는 거야. 야, 이거 충분히 생각 좀 해볼걸. 잠깐만요. 어씨, 구독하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일단 사발면이나 좀 하나씩 먹으면서 하자. 에? 아, 이렇게 하면 볼 수 있는 거구나. 누가 1등인지. 오. 야, 2분 뒤 시작이래. 이거 햄을 보자 그럼. 햄에다 제일 많이 걸었거든? 아, 괜찮아. 봐봐. 형 괜찮아. 형 씩씩한 사람이야. 그냥 영웅 하지 뭐. 사발면이 뭐가 어때서요. 날 좋아해 형들. 오늘 김치 사발면 사올까 그냥 일반 사발면 사올까 하다가 오늘은 일단 일반 사발면 사왔어. 오, 햄 빨로! 오, 왜 이래 햄! 야야, 햄아! 괜찮아. 라바에다 걸어놨어. 라바야, 햄아! 둘 중에 하나만 1등하면 돼. 좋아! 야, 28, 8. 야, 28 일단 가고 있다. 1등이다. 제발! 오, 야야야, 왜 그래? 나 먹은겨? 그렇지. 야, 돈. 야! 야, 돈 이득인데 10몇만원 이득 봤어, 나 지금. 야, 뭐야! 나 먹었어! 야, 이거 안 되는데? 야, 이 경주가 여러분들 무서운 게 뭐냐면은, 호구들을 일단은 안 칠 때, 처음에 일단 뭣도 모르는 새끼를 막 줘요. 막 퍼준단 말이야. 그러다 깊어지면 좆되는겨. 패가망신이야. 형들 햄 어때? 어? 나 햄 일단 맘에 들거든? 분산 투자를 할 거야. 햄 어때요? 어떡하지, 형들? 두 마리는 해야 될 것 같은데? 아, 피다는 눈에 안 들어와. 저 새끼 구데기 같아. 자, 크룹으로 갈게요. 인정? 여기 30, 여기 10, 격려. 이게 맞는 것 같다. 이왕이면 햄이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햄에다가 존나 많이 걸었거든, 형들. 좋아! 야, 햄 달려라! 오, 햄 좋아! 지름길! 야, 걸렸다! 이? 햄아! 제발 2연승 가자! 햄아! 햄아! 출발해! 햄! 우리 햄! 야, 좆됐다! 야, 이거 37 씨발 아니면 얘라도 크룹이라도 들어가야 돼. 좆됐다. 야, 큰일났다, 형들. 나 실패하겠다, 이거. 여기로 들어가야 되네. 피터야, 멈춰! 오케이, 멈췄어! 제발! 제발!
야, 햄 개새끼 이거. Fuck you! 야, 존나 많이 걸었는데 씨발. 자, 펜링으로 간다. 먹어도 손해가 아니지 형. 먹으면 이득이지. 400개인데. 갔다. 자, 13번. 13번이다. 내가 원래 티린 가고 싶었거든? 형들 말 듣고 내가 펜링 가는 거야. 저 새끼 구데기 같아. 진짜 티린 가고 싶었어. 아까 전판에 티린 1등 했거든.
햄이 못 먹으면 2만원 후원해줄게. 똘거님은 사과하세요.
진작 얘기하 지금 형. 일단은 2만원 주시는데 무조건 햄 올인 박았죠. <laughs> 어? 무조건 올인 박았지. 아, 일단 만약에 햄이면은 형 일단 사과할게요. 자, 2초 시작합니다. 펜링아. 야, 좆됐다. 펜링 꼴찌다. 야, 링아. 오, 야, 해미가 1등 하겠다. 야, 진짜야. 해미가 1등 하겠어. 오, 좋아. 티린이 앞서가고 있어. 좋아요. 티린이. 힘내라, 티린아. 제발. 야, 이거 티린이다. 이 정도면. 여러분들 여기까지 왔으면 티린 인정? 어, 맞네. 씨바, 티린이가 아니네. 펜링이네. 씨바. 맞잖아, 형들. 아, 내 첫 촉이 맞잖아요, 티린이. 와, 진짜 펜링 가라는 사람 누구야? 난 티린이었어. 아, 왜 그래요, 형들? 왜 다들 갑자기. 와, 씨.
하세님 슈퍼채팅 2만원 감사합니다. 태미조, 노냐?
아, <laughs> 맞아요, 형. 저도 일단 죄송해요. 저도 못 맞췄거든요. 형님 죄송합니다. 사과드릴게요. 자, 파세 형님 2만원 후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, 형님. 약속은 지키는 우리 파세 형. 감사합니다, 형. 고맙습니다.